단 한 번도 이룰 수 없는 꿈을 꾸어보지 않은 청춘. 단 한 번도 현실 밖의 일을 상상조차 하지 않는 청춘. 그 청춘은 청춘도 아니다. 허무맹랑하고 황당무계해 보이는 꿈이라도 가슴 가득 품고 설레어 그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때 청춘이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것이야말로 눈부신 젊음의 특권이 아니겠는가.
어떤 장소에 도착하려면은 가장 우선될 것이 출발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의 꿈이 어떤 장소라면은 그냥 막연히 바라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출발을 해야 이제 그 꿈에 도착하게 되겠죠. 이 꿈이라는 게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승리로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의 호주머니에는 꿈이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실패 같은 패자의 주머니 속에서는 욕심이 들어있대요. 여러분, 꿈과 욕심은 비슷한 것 같잖아요. 미래에 대한 바람이라는 것은 비슷하죠. 그런데 꿈과 욕심은 인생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여러분, 꿈을 꾼다는 것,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그 꿈을 이룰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거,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그것이 살아있는 믿음이거든요. 내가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호주머니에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으십니까? 꿈이 있습니까? 욕심이 들어있으십니까? 사람들은 이 꿈을 꾼다는 것, 이게 너무나 멋진 이야기인데, 이런 꿈이라는 이 정의, 이 꿈이 뭘까? 뭐 다양하게 말할 수 있는데, 꿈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아직 오지 않는 미래에 대한 설렘입니다. 아직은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그것이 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꿈이 있기 때문에, 설렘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 답답하고 정말 어둡고 기가 찬 그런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견딜 수 있는 에너지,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설렘, 에너지가 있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 어린 초등학생들, 꼬맹이들에게 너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요, 대부분의 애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이 다음에 의사가 될 거예요. 나는 이 다음에 공부를 많이 해서 학자가 되어서 교수가 될 거예요. 뭐 이런 직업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직업은 꿈일 수가 없어요. 그 직업은 꿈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일 수도 있고 도구일 수 있지만은 그 꿈 자체는, 그 직업 자체는 꿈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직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제가 친한 친구 하나가 있는데 목사님인데 이 친구가 나를 만나면 자주 그런 얘기를 해요. 너는 학교에 다닐 때부터 늘 꿈을 꾸었어. 네가 꿈 얘기할 때마다 네 얼굴을 보면 아지랑이가 피어나는 것 같은, 가물가물가물 피어나는 뭔가 그렇게 잡히진 않는데 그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친구는 이제 신학대학원 삼 년 동안 우리 같은 반에 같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신학대학원은, 특수대학원은 삼 년 과정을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그 학교에 갈 때 이미 목사 후보생 자격으로 가요. 후보생 고시를 거쳐서 이제 이 다음에 목사가 된다는 전제하에 그 대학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면 시간이 지나면 프로세스를 거쳐서 다 거쳐서 마지막에 목사가 될 거예요. 근데 그때 그 학생 시절에 내가 꿈을 꿨다. 무슨 꿈을 꿨을까요? 나는 목사가 돼야지. 그런 꿈을 꾼다는 것은 꿈이 아니죠. 그냥 때가 되면 어느 과정을 거쳐서 때가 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다 목사가 되거든요. 그건 꿈일 수가 없어요. 그때 꿈을 꿨다는 것은 이런 거죠. 내가 목사가 되긴 되는데 어떤 목사가 될 거냐? 예수님 닮은 선한 목자가 되어야지. 이게 이제 꿈이죠. 가난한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위로해주는, 눈물 흘리는 사람들 눈물을 닦아주고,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주는 이런 예수님 닮은 선한 목자가 돼야지. 이게 이제 좋은 꿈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꿈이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욕심이 있으십니까? 자, 오늘 저는 이 다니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이분들을 통해서 진짜 좋은 꿈이 뭔지 이것을 우리 한번 나눠보려고 그래요. 자, 오늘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킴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주전 비씨 육백오 년 때예요. 성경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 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기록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대요. 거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오늘 이제 성경이 계속 얘기하죠. 그 중에서 성전에 쓸만한 기구들을 다 가지고 가서 자기들의 신전 곳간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유대 나라의 쓸만한 인재들, 왕족이나 귀족들 중에서 아주 똑똑한 뛰어난 인물들을 뽑아가지고 끌고 갑니다. 바벨론 나라의 인재로 사용하려고. 자, 그때 끌려간 사람들이 명단이 육 절에 나와요. 오늘 본 육 절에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더라. 이제 그 중에 다른 사람도 끌려갔겠지만 특별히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끌려간 거예요. 그리고 이들을 끌고 가서 바벨론식의 이름으로 바꿔버려요. 그래서 다니엘은 벨드사살, 그 다음에 하나냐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름, 이름까지 바꿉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학문을 가르치고 바벨론 언어를 가르쳐서 그 나라의 좋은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특별 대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먹는 음식도 오늘 오 절에 보니까요, 왕이 지정해 줬어요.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을 주는 거예요. 왕이 마시는 포도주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 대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년 동안 잘 공부해서 가꾸어서 이들을 왕 앞에 데려가면 왕이 적당한 자리에 앉히겠다, 이런 이제 생각으로 이들에게 특별 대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왕의 입장에서는 포로들에게 특별 대우한 것이고, 끌려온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 입장에서도 포로지만은 왕의 음식을 먹게 하는 특권을 누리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요, 왕이 주는 그 음식, 왕의 호의를 거절을 해요. 자, 오늘 팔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어떤 뜻을 정했냐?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굉장히 핵심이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 이 두 번이나 반복해요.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이 구했다 그럽니다. 뭘 더럽힌다는 겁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왕의 음식과 그에 마시는 포도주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 그거든요. 왕의 음식이기 때문에 더럽혀지는 게 아니고, 그 고대 근동 지방에는 왕들이 음식을 먹기 전에 고급 음식을 자기의 신전에다가 바쳐요. 신에게 제사한 다음에 그 음식을 왕족과 귀족들이 나누어 먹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왕이 먹는 음식은 우상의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은 자기 영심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자기 신앙이 더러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왕이 주는 호의를 거절해버려요. 그래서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는 바벨론 나라에 가 있지만은 그 땅에, 바벨론 땅에 빛나는 사람으로, 선샤인 같은 그런 사람으로 살기로 마음에 작정을 해요. 우리가 이 땅에 끌려왔지만은, 이 땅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만은 우리의 신앙을 지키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 이 소중한 이 신분은 지켜야 되겠다. 그러면서 왕의 호의를 거절을 해요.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따라갑시다. 하나님 영광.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얘기해요. 우리가 왜 사냐? 왜 일하느냐? 그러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러죠. 여러분, 직업이 무엇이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아무 상관없이 마지막으로 하나 목적이 하나인데 그게 뭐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상의 제물을 안 먹겠다. 그 자기의 삶의 목적대로 그것들을 거절해버렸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지금 바벨론 식당에 눈치 봐가면서 출세해야 되겠다, 어느 기회에 도망가야지, 이런 계획을 세운 게 아니에요. 그들의 꿈은 비록 여기에 끌려왔지만은 이 땅에, 이 바벨론 세상에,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빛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좋은 꿈을 꾸게 된 거죠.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뜻을 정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그랬습니다. 여러분, 뜻을 정한다는 것은 선한 일에, 하나님을 위한 선한 일에 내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이게 뜻을 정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고집을 부리는 것하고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 뜻을 정한다, 고집 부린다 비슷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 뜻을 정하는 것은 선한 일에 마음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기의 생각을 주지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끝까지 내세우는 태도예요. 이것을 우리나라 말에 억지 아니면 생떼 이런 단어를 쓰거든요. 다니엘은 억지를 부른 것이 아니고 생떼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마음의 뜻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아무리 기름진 음식, 음식이고 좋은 미래가 있다 할지라도 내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 그것을 거절했단 말이죠. 자, 이들이 바벨론 나라에 끌려왔어요. 유대 나라 그 환경이 완전히 바뀌고 남의 나라 포로로 왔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바뀌고 모든 상황이 다 달라져도 이들이 바꾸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 그들의 꿈은 바꾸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상황이 바뀌면 그 상황에 막 적응하려고 그러는데 그들은 아무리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을 향한 원래의 목적, 내 삶의 목적, 나의 꿈, 그것을 바꾸지 않습니다. 이들은 남의 나라에 끌려와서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뭘 하겠습니까, 그 나라에서? 그런데 우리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적당히 적응하면서 하는 겁니다. 주는 대로 먹고 시킨 대로 하고, 그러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요즘 말로 하면은 세상 돌아가는 대로 처세술을 발휘해서 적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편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 그렇게 살지 않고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자, 그럴 때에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 있겠죠. 손해보겠죠. 이들은 성공과 출세가 보장되어 있지만은 그것을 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작정을 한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경을 바꾸고 때로는 좋게 상황도 만들어주면서 우리에게 한 가지 목적, 은밀한 목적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의 삶의 목적을 바꿔버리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의 목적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건데 그 목적을 바꾸려고 그래요. 그게 아니야. 대충 살아. 뭐 있어? 근데 대충 살아. 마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 삶의 목적을 바꿔버리려고 은밀하게 우리에게 공격이 오는 것이죠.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아무리 환경이 바뀌어도 상황이 달라져도 자기들 원래의 목적, 자기들 원래의 품은 그 꿈, 그것을 바꾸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 그래요. 환경이 바뀌어도 상황이 달라져도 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 원래의 그 목적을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 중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꼭 남의 허물을 비판하고 뒷담화하고 그 사람을 욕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은근히 자기를 올리면서 그 사람을 욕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욕하고 비판하는 건 분명하지만은 그 겉으로 드러난 것이고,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이랍니다. 자기 자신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는 게 늘 남들을 공격하고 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돼야 남을 존중하는 사람이 된다, 이런 얘기합니다. 정말 우리가 건강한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감, 이것이 굉장히 높다 그래요. 존중감. 심리학에서 말하는 존중감. 이런 존중감, 그것은 나는 소중하다, 그런 뜻이에요. 자존감이 있고 자존심이 있어요. 이 자존심은 내가 잘났다, 그런 느낌을, 그런 감정을 얘기해요. 내 잘났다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자존감은 나는 참 소중해, 이 감정을 가진 거거든요. 이게 자기를 존중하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믿음에 건강한 사람일수록 나는 참 소중해, 내 상황 자체를 보면 소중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이고 가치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고 예수 안에 있는 자신은 너무나 소중하다, 나는 참 소중해, 그 감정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세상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십시다. 나는 참 소중해. 나는 하나님 사랑받는 자녀야. 여러분들이 오늘 말을 하는 그 말이 실제가 돼야 되고 그런 사람이 되셔야 돼요. 나는 정말 소중해. 여러분, 자기가 소중한 사람 함부로 인생을 안 삽니다. 여러분, 지금 다니엘과 이 친구들은요, 자기가 너무 소중하다는 걸 아는 거예요. 다시 우리 팔 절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자기가 소중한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나는 저런 음식으로, 우상의 제물로, 우선은 맛있을지 모르지만, 우선은 이익이 될지 모르지만 나는 저런 것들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왜? 나는 소중하니까. 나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우상의 제물로 나를 더럽히면 안 되지. 여러분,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 자기를 존중할 줄 아는 그 사람들은요, 함부로 살지 않습니다. 근데 자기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은 되는 대로 살아버립니다. 아무 일이나 하고 아무거나 먹고 아무데나 가고. 나는 참 소중해. 다니엘은 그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자기 존중감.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뜻을 정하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요. 이 바벨론 어두운 세상이지만 나는 타협하지 않는다. 난 믿음으로 살겠다. 이런 아름다운 꿈을 가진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너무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겠다는 그 꿈을 가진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음이 온통 다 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일 장 마지막 절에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게 무슨 뜻일까? 오늘 일 절에 쫙 일 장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다니엘이 잡혀올 때, 끌려올 때 그때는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 지금은 고레스 왕이라는 겁니다. 그 중간에 왕이 둘이가 더 있었어요. 벨사살이 있었고 다리오가 있었어요. 나라 이름도 자꾸 바뀌어요. 왕들도 지나가요. 근데 왕이 네 번 바뀔 고레스 때까지 다니엘이 있었다. 하나님 여기서 굉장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멋진 꿈을 가진 그 사람, 하나님 앞에 나는 믿음으로 살아야지. 누가 뭐래도 나는 내 자신 소중한 그 믿음을 지키겠다. 이 꿈을 꾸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 고레스 왕 원년 이때 이제 비로소 바빌론으로 끌, 바빌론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바빌론 나라에 끌려왔던 유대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고레스가 칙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이때 비로소 이제 자기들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때까지 다니엘이 그 자리에, 총리 자리에 선샤인으로 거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말씀을 하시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이제 우리 내일은 이십오 일 성탄절입니다. 우리 예수님 오신 성탄절인데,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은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동방박사가 있지 않습니까? 동방박사. 이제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동방박사 얘기하거든요. 헤로드 왕 때에 역사적인 사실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어요. 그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겁니다. 자, 이 동방이 어디냐? 바로 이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성경은 이제 그것을 기록했는데 이 베들레헴에 온 이 동방의 박사들이 누구냐 이거예요. 많은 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다니엘이 그 바벨론에서 선샤인으로 살았을 때 자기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그 박사들에게, 고위 관직들에게 많이 얘기했을 거라는 거죠. 특별히 그 박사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 해석 못하면 죽인다 그랬거든요. 아무도 꿈을 해석 못해서 그때 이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해 주면 그 사람들 죽음에서 구해 줬거든요. 옆에서 다니엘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분이 계시구나. 다니엘은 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 왔다가 다 베들레헴에 온 그 사람들은 바로 다니엘의 영향을 받았던 그 박사들의 후예이다, 그럴 거다. 여기에 대한 아무 이견이 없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그런 영향을 받고 왔다는 거죠. 다니엘은 남의 나라에서도 오직 하나의 꿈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이거 포기하지 않겠다. 어떤 눈앞에 좋은 이익이 생긴다 할지라도 나는 타협하지 않는다. 나의 꿈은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사는 것이다. 나는 선샤인이다. 그 바빌론에서 빛나는 삶을 사는 것이 그의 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오늘 주제가 꿈에 도착하려면은 우선 출발하라 그러잖아요. 당연히 꿈이 저 어떤 지점이라면 출발해야 되죠. 그래 도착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꿈이라는 것은 어떤 장소나 어떤 목표 지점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평생을 만들어가야 할 삶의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꿈을 향해 출발을 하되, 꿈을 향해 출발을 하되 날마다 출발해야 됩니다. 날마다 그 꿈을 향해 출발해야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육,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의 모습이 그겁니다. 자기는 결심하고 뜻을 정했지만 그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기도로 매일매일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 영광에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유혹받지 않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유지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위대하심을 내 삶에서 드러내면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게 기도 제목 아니겠어요? 그것도 하루에 세 번씩. 그러니까 매일매일 꿈을 향해 출발하고 꿈을 향해 출발하고 그렇게 계속 그, 그때까지 온 겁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이 정말 그 꿈을 향해 계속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꿈을 향해 기도로 출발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가슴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 꿈을 가지고 매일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산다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이라는 이 삶의 목적, 내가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의 가장 높은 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랑 우리 하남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어떤 꿈을 품고 계십니까? 어두운 세상에 이 어두운 바빌론 같은 세상에 우리가 다니엘같이 빛으로 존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 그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또 사업장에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여러분 그 자리에서 선샤인 빛으로 존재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그곳에 머무르십시오. 그것이 우리 영원한 꿈이 될 때 하나님 여러분의 그 꿈에 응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이 꿈, 이 꿈에 날마다 날마다 출발해서 여러분 이 꿈은 누구나 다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높은 이 꿈을 하나 잡으면은 나머지 꿈들은, 나머지 것들은 다 딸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영원한 여러분의 꿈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